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난생 처음 웨딩드레스를 입어본 우지혜입니다. 먼저 리안마리 원장님과 그리고 웨딩 플래너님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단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웨딩드레스를 입은 사진을 본 저희 가족들과 친구들이 너무너무 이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줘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루만큼은 정말 저를 공주님으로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플래너님과 그리고 원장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저를 불러주세요. 감사했습니다.
뭐죠? 이거 모델 뽑는 거죠? 저희가. 어. 어, 그리고 저희 곽플티비에 그 드레스 피팅 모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 카카오톡 아이디로 보내주세요. 지금까지 곽플티비였습니다.
곽플TV 구독 꽉꽉꽉! 좋아요도 꽉꽉꽉! 꾹꾹꾹 꽉꽉꽉! 안녕하세요.
됐어요?
곽플티비는 주식회사 더리본 리본 웨딩, 리안마리, 더클래스청담, 그렇게 커서에서 후원해주셨습니다. 고마워, thank you, ありがとう, 谢谢, merci beaucoup.